새벽 삼 시 혼자 잠자리에 들었는데 갑자기 가슴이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찾아온다면 여러분은 당연히 백십구를 누르거나 가족을 깨우거나 혹은 괜찮아지겠지 하고 참으실 겁니다. 그럼 당신은 죽습니다. 돌연사 일 위 심장마비에게는 이 모든 행동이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구급차가 오는 평균 팔 분 동안 당신의 뇌는 이미 산소 부족으로 죽어가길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병원 밖에서 심장마비 생존율은 고작 사 점 육 퍼센트라는 절망적인 통계가 이 사실을 증명합니다. 오늘은 제가 오랫동안 환자분들을 진료하며 알게 된 구십 퍼센트의 사람이 모르는 진짜 생존법을 공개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겐 희망이 있습니다. 제가 오랜 시간 환자분들을 진료하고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이 방법만 알았더라면 하고 안타까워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삼 초 동작은 여러분이 혼자 있을 때도 스스로 심장을 지키고 뇌 손상을 막을 수 있는 비장의 무기입니다. 이 방법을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남은 인생 이십 년, 삼십 년이 결정됩니다. 심장마비의 골든타임은 단 사 분입니다. 이 사 분 안에 뇌로 가는 피가 끊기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릴 삼 초 동작은 사 분이라는 시간을 벌어주고 뇌를 살릴 수 있는 과학적인 해결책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는다면 그 사 점 육 퍼센트의 절망적인 통계에 머무를 수 있습니다. 단 삼 분만 집중하시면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단 하나의 비밀을 알게 될 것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자, 이제 심장마비가 왔을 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치명적인 실수 세 가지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 실수만 피하고 제가 알려드릴 삼 초 동작을 하시면 생존율은 몇 배로 껑충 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치명적인 실수는 바로 가슴이 답답한데 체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장마비는 왜 오는 걸까요? 심장도 근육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피를 공급받아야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심장에 피를 공급하는 혈관이 막히는 것이 바로 심장마비, 특히 급성 심근경색의 주된 원인입니다. 혈관에 나쁜 콜레스테롤 같은 찌꺼기가 쌓여 있다가 터지면 우리 몸은 이것을 상처로 인식하고 피를 굳게 만드는 피떡을 만듭니다.
이 피떡이 혈관을 완전히 막아버리는 것이죠. 대부분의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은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을 하나 이상 앓고 계십니다. 이런 만성질환들이 혈관을 계속 망가뜨려서 이 피떡이 생기기 쉬운 상태로 만듭니다. 그러니 가슴이 조금만 불편해도 피떡이 심장 혈관을 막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강력한 의심을 하셔야 합니다. 혈관이 좁아지는 것을 오랜 시간 동안 몸이 견디고 있었기 때문에 아주 작은 피떡 하나만으로도 순식간에 심장이 멈출 수 있는 위험한 상태인 겁니다. 그런데 특히 오십 대 후반에서 칠십 대 초반의 여성분들은 심장마비가 올 때 가슴 통증 없이 마치 심한 소화불량이나 극심한 피로감처럼 비전형적인 증상으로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육십 대 초반의 정숙희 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평소 고혈압 약을 드셨던 분인데 어느 날부터 계속 소화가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며칠 동안 가슴이 답답한 정도가 아니라 속이 너무 울렁거려서 식사도 제대로 못 하셨다고 해요. 가족들은 단순한 위장 문제인 줄 알고 내과에 가보라고 권유했습니다. 하지만 이 증상이야말로 심장이 보내는 가장 위험한 신호였습니다. 정숙희 님처럼 소화불량이나 피로감만으로도 심장마비가 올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이 이 비전형적인 증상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응급시기를 놓치시곤 합니다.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아니더라도 갑자기 이유 없이 소화가 안 되거나 무기력증이 며칠간 지속된다면 이건 심장이 보내는 구조 신호입니다. 소화제 드실 시간에 병원으로 달려가셔야 합니다. 이 비전형적인 증상은 특히 심장 주변의 신경들이 예민하지 않은 노년층이나 당뇨병 환자에게 더 흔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작은 증상이라도 절대 놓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치명적인 실수는 누워서 쉬면 나아질 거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가슴이 아프거나 숨이 차면 본능적으로 누워서 쉬어야겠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심장마비가 의심되는 상황에서 바닥에 완전히 누워 버리는 행동은 절대로 금지입니다. 왜냐하면 누워 있으면 심장이 뇌로 혈액을 보내는데 중력의 방해를 더 많이 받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미 심장이 혈관이 막혀서 힘들어하고 있는데 누워버리면 심장은 더 강력하게 펌프질을 해야 뇌에 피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심장에 오히려 더 큰 부담을 주는 꼴이 됩니다. 심장 박동에 불규칙한 리듬이 생기는 부정맥까지 유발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행동입니다. 제가 아는 칠십 대 초반의 이영철님은 아파트 단지에서 가볍게 산책하시다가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막히는 느낌을 받으셨습니다. 잠깐 쉬어야지 하고 정자 의자에 등을 대고 완전히 눕다시피 하셨죠. 하지만 오 분이 채 안 되어 의식을 잃으셨습니다. 평소 고혈압이 있으셨던 이영철님은 누워있는 자세 때문에 심장이 뇌로 혈액을 보내는 것을 더 힘들게 만들었고 결국 뇌의 산소 공급이 끊겨 심각한 뇌 손상이 올 뻔했습니다. 다행히 주변의 빠른 대처로 생명을 건지셨지만 이영철님은 후에 제게 누워서는 안 된다는 걸 그때는 왜 몰랐을까요? 하고 후회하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절대로 눕지 마세요. 대신 상체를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 비스듬히 세워 앉아야 합니다. 벽에 기대거나 소파 팔걸이에 기대거나 침대 머리맡을 높여서 비스듬히 앉는 거죠. 이렇게 하면 중력이 심장을 도와 뇌로 가는 혈류를 원활하게 만듭니다. 심장이 뇌로 피를 보내는 부담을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 작은 자세의 차이가 심장의 부담을 크게 덜어줍니다. 심장이 아프면 바로 앉으세요. 비스듬히 기억하세요. 세 번째 치명적인 실수는 괜히 오버한다고 생각해서 백십구 신고를 망설이는 것입니다. 많은 분이 괜히 백십구 불렀는데 아무 일 아니면 어떡하나 구급대원들에게 미안하다는 생각으로 신고를 미룹니다. 이게 정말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제가 환자분들을 만날 때마다 가장 안타까웠던 부분이 바로 이 망설임이었습니다. 심장마비는 초를 다투는 병입니다. 심장이 멈춘 지 단 사 분 안에 응급처치가 이루어져야 뇌 손상을 막을 수 있는 골든타임이 시작됩니다. 백십구 구급차가 도착하는 평균 시간이 팔 분 이상이라는 통계를 생각해 보세요. 사 분은 이미 지났고 팔 분은 너무 늦습니다. 심장마비가 왔을 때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빠르게 해야 할 일은 바로 백십구에 신고하는 것입니다. 절대 망설이지 마세요. 조금이라도 심장마비의 전조증상, 예를 들어 가슴 압박감이나 갑작스러운 호흡 곤란이 있다면 즉시 백십구에 전화하십시오. 휴대폰이 손에 있다면 스피커폰으로 전환해서 통화하면서 다음 단계의 응급처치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백십구에 전화하면서 구급차가 올 때까지의 귀한 시간을 벌어야 합니다. 신고를 미루는 순간 여러분의 생존 확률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망설이는 일 분, 이 분 사이에 이미 뇌 세포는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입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돌연사 일 위 심장마비가 왔을 때 혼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삼 초 동작을 단계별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삼 초 동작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치명적인 실수들을 완벽하게 보완하고 심장의 기능을 보조하여 뇌 손상을 막는 과학적인 응급처치법입니다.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왔다면 딱 삼 초 안에 이 세 단계를 실행하세요. 심장이 아프다는 느낌이 드는 즉시 휴대폰을 잡고 백십구에 신고하십시오. 그리고 바로 준비해둔 아스피린을 찾아 씹어서 삼키십시오. 여기서 핵심은 삼키는 것이 아니라 씹어 먹는 것입니다. 왜 아스피린을 먹어야 할까요? 아까 심장마비의 주범이 피떡이라고 말씀드렸죠? 아스피린은 혈소판이 뭉치는 것을 막아주는 작용을 해서 혈전이 더 커지는 것을 막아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씹어 먹으면 알약 형태보다 흡수 속도가 훨씬 빨라져서 약효가 더 빨리 퍼지게 됩니다. 혀 밑이나 입안 점막을 통해 흡수되는 속도가 일반적인 소화 과정을 거치는 것보다 훨씬 빠르기 때문입니다. 보통 우리가 심장마비 환자를 병원에서 처음 만났을 때도 가장 먼저 투여하는 약이 아스피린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아스피린 알레르기가 있거나 평소 출혈성 질환을 앓고 계신 분은 절대 복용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평소에 드시는 아스피린은 백 밀리그램 저용량 아스피린일 텐데요. 응급 상황에서는 삼백 밀리그램 전후의 일반 아스피린 한 알, 보통 성인 용량을 씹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미리 의사와 상담하여 상비약을 준비해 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응급 아스피린은 잠자리 주변, 거실 소파 옆 등 가장 손에 닿기 쉬운 세 곳에 미리 준비해 두셔야 합니다. 약을 찾느라 일 분이라도 허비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백십구에 신고하고 아스피린을 씹어 먹은 다음 단 이 초 안에 자세를 바꿔야 합니다.
아까 누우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등을 대고 누워 다리를 삼십 센티미터 정도 높이 올리는 자세를 취하십시오. 이 자세는 심장마비 응급 상황에서 심장의 부담을 최소화하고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을 늘리는 과학적인 자세입니다. 첫째, 호흡을 원활하게 합니다. 등을 대고 누우면서 상체와 가슴이 편안해지고 특히 다리를 올리면 횡격막이 열려 숨쉬기가 훨씬 편안해집니다. 둘째, 심장으로 돌아오는 혈액량을 늘립니다. 다리를 높이 올리면 다리 쪽에 있던 혈액이 중력의 도움을 받아 심장 쪽으로 쉽게 돌아옵니다. 심장이 펌프질을 할 혈액량이 늘어나는 것이죠. 심장은 이미 고장 나기 직전인데 이 자세가 심장의 부담을 덜어주는 보조 펌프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뇌로 가는 산소 공급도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됩니다. 집에 있을 때 심장마비가 온다면 침대나 소파에 등을 대고 누워서 쿠션이나 베개를 이용해 다리를 올리세요. 마땅한 도구가 없다면 벽에 다리를 기댈 수도 있습니다. 이 자세만으로도 사 분이라는 골든타임을 벌어 생존율을 두세 배 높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자세를 취할 때는 복대를 푸는 등 몸을 압박하는 옷을 최대한 느슨하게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삼 초 동작의 마지막 단계는 바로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고 집 문을 여는 것입니다. 백십구에 신고하고 자세를 취하는 것까지 삼 초 안에 하셨다면 이제 구급대가 올 때까지의 시간을 안전하게 보내야 합니다. 심장마비 증상이 심해지면 말을 할 수 없게 되거나 의식을 잃을 수 있습니다. 가까운 이웃, 가족, 경비실 등의 문자로라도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심장이 너무 아파서 백십구 신고했어요. 집으로 와주세요. 이 간단한 문자 한 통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제가 환자분들을 통해 들은 경험으로는 구급대가 오기 전에 옆집 이웃의 도움으로 위기를 넘긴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가장 중요한 행동 중 하나입니다. 힘드시겠지만 최대한 빨리 현관문을 열어 두십시오. 심장마비로 의식을 잃게 되면 구급대가 집에 들어오는데 시간을 지체하게 됩니다. 구급대원들이 문을 부수고 들어오는 동안에도 우리의 소중한 뇌세포는 계속 죽어가고 있습니다. 집 문을 열어두는 작은 행동 하나가 구급대가 일 분이라도 더 빨리 여러분에게 도착하게 합니다. 그 일 분이 바로 생명입니다. 여러분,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삼 초 동작이라고 남겨주시면 더 많은 분이 이 정보를 알게 됩니다.
이 삼 초 동작이 얼마나 강력한지 제가 직접 진료 과정에서 들었던 세 가지 실제 사례를 통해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은 모두 여러분의 이웃이거나 가족일 수 있는 평범한 분들이었습니다. 육십 대 후반의 김순자님은 평소에 심장병과는 거리가 멀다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온몸에 식은땀이 비 오듯이 나고 속이 너무 울렁거려서 체했나 보다 하고 손을 따려고 하셨다고 해요. 평소 같으면 그냥 넘겼겠지만 며칠 동안 지속되는 피로감과 함께 왼쪽 어깨까지 묵직하게 아파오는 것을 느끼고는 혹시나 하는 생각으로 백십구에 신고하셨습니다. 신고 후 침대 옆에 둔 아스피린 한 알을 꺼내 씹어 드셨습니다. 그리고는 침대에 등을 대고 누워 다리 밑에 쿠션을 쌓아 올리셨죠. 구급대가 도착했을 때 김순자님은 이미 증상이 조금 완화된 상태였습니다. 병원 검사 결과 심장 혈관이 좁아지는 심근경색 초기 단계였고 의사 선생님은 혹시나 하는 마음에 신고하고 아스피린을 씹어 드신 것이 골든타임을 확보하는 데 결정적인 도움이 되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만약 소화제로 착각하고 집에서 쉬셨다면 결과는 끔찍했을 것입니다. 김순자님은 이후 심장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쓰시며 건강한 노후를 보내고 계십니다. 칠십 대 초반의 박만수님은 주말 아침 신문을 보시다가 갑자기 가슴이 쥐어짜는 듯한 통증을 느꼈습니다. 너무 아파서 가만히 누워서 쉬면 나아지겠지 하고는 소파에 완전히 누워 버리셨다고 해요. 백십구에 신고했지만 누워있는 자세 때문에 숨이 점점 더 가빠지고 의식이 흐릿해졌습니다. 다행히 박만수님의 신고를 받은 백십구 상황실에서 절대 눕지 말고 비스듬히 앉거나 등을 대고 누워 다리를 올리라는 조언을 해줘서 박만수님은 간신히 소파 팔걸이에 기대어 앉는 자세를 취할 수 있었습니다. 구급대 도착 후 의식을 회복했지만 누워있던 몇 분 동안 심장에 큰 부담이 가해져 회복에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경험으로 미루어 볼 때 박만수님은 만약 처음부터 누워있지 않고 비스듬히 앉거나 다리를 올리는 자세를 취하셨다면 훨씬 빠르고 완벽하게 회복하셨을 것입니다.
자세 하나가 이토록 중요합니다. 박만수님은 지금도 매일 아침 심장 건강을 위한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고 계십니다. 육십 대 중반의 최영호님은 새벽에 갑작스럽게 명치 아래가 불편하고 식은땀이 흐르는 증상을 겪었습니다. 평소 유튜브 영상을 즐겨 보셨던 최영호님은 이것이 심장마비의 비전형적 신호임을 바로 알아차리셨습니다. 즉시 휴대폰을 잡고 백십구에 신고한 후 침실 머리맡에 준비해둔 아스피린을 꺼내 씹어 드셨습니다. 동시에 침대에 누워 다리 밑에 베개를 겹쳐 올리는 자세를 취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힘드시겠지만 현관까지 이동하여 집문을 열어두었습니다. 구급대가 도착했을 때 최영호님은 비교적 안정된 상태로 증상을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었습니다. 병원으로 이송되어 치료를 받으셨고 뇌 손상 없이 완벽하게 회복하셨습니다. 최영호님은 이 삼 초 동작을 모두 실천하여 스스로를 지킨 가장 모범적인 사례였습니다. 최영호님은 퇴원 후에도 주변 지인들에게 이 삼 초 동작을 열심히 전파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이 삼 초 동작을 언제 써야 하는지 심장이 보내는 숨겨진 경고 신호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이 심장마비를 드라마처럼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고 쓰러지는 것으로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전혀 다릅니다. 특히 오십 대 후반에서 칠십 대 초반의 시니어에게 흔한 비전형적 증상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첫 번째 경고 신호는 왼쪽 어깨, 팔, 턱까지 번지는 통증입니다. 가슴이 아픈 것은 물론이고 왼쪽 어깨나 팔이 저릿저릿하고 아픈 증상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목 뒤쪽이나 심지어는 턱까지 통증이 번지기도 합니다. 오십견이나 단순 근육통으로 착각하기 쉽습니다. 심장 신경이 이 부위의 신경과 연결되어 있어 심장이 아플 때 이 부위에도 통증이 나타나는 방사통 현상입니다. 특히 이 통증이 삼십 분 이상 지속되거나 조금 쉬어도 나아지지 않는다면 무조건 심장마비를 의심해야 합니다. 가슴 통증 없이 이 방사통만 나타나는 경우도 꽤 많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경고 신호는 이유 없는 식은땀과 어지럼증입니다. 갑자기 온몸에서 식은땀이 비 오듯이 나고 얼굴이 창백해지며 현기증이 심하게 옵니다. 마치 몸살 감기에 걸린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심장이 제 기능을 못하면서 혈압이 떨어지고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나이 들어서 기운이 없나 보다 하고 넘기시지만 이는 심장이 마지막으로 보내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갑자기 찾아온 심한 식은땀과 어지럼증은 절대 무시하지 마십시오. 이런 증상이 동반될 경우 심장의 펌프 기능이 급격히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경고 신호는 자주 숨이 차고 무기력한 피로감입니다. 계단을 오르거나 조금만 걸어도 평소보다 훨씬 숨이 차고 호흡이 얕아집니다. 심장이 약해져서 폐로 들어온 산소를 온몸으로 제대로 보내지 못하기 때문에 생기는 증상입니다. 충분히 쉬었는데도 며칠 동안 극심한 피로감이 지속되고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로 무기력하다면 심장 기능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밤에 잠을 자다가 갑자기 숨이 차서 깨는 증상인 야간 호흡 곤란을 겪으신다면 이는 심장의 이상을 나타내는 심각한 신호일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증상들, 즉 가슴 압박감, 어깨나 팔 저림, 식은땀과 어지럼증, 호흡 곤란, 소화불량 중 두 가지 이상이 동시에 나타나거나 삼십 분 이상 지속된다면 망설이지 말고 즉시 제가 알려드린 삼 초 동작을 실행하십시오. 혹시 아닐 수도 있다는 안일한 생각은 여러분의 생명을 위협합니다. 자, 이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은 돌연사 일 위 심장마비에 맞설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얻으셨습니다. 김순자님처럼 최영호님처럼 혼자 있는 상황에서도 스스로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생존자가 되신 것입니다. 하지만 아는 것과 실제로 행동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응급 상황에서는 사람은 패닉 상태에 빠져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연습해 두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당장 이 세 가지만 실천하십시오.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여 일반 아스피린을 준비하고 침대 옆, 소파 옆, 화장실 등 세 곳에 바로 손에 닿도록 두십시오. 약을 찾느라 낭비하는 일 초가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됩니다. 심장이 아플 때 등을 대고 다리를 삼십 센티미터 올리는 자세를 가족들과 함께 연습해 보세요. 이 자세가 얼마나 편안하고 호흡에 도움이 되는지 몸으로 느껴보십시오. 여러분만 아는 비밀이어서는 안 됩니다. 같이 사는 배우자나 자녀들에게 이 삼 초 동작과 아스피린의 위치를 꼭 알려주십시오. 여러분이 말을 못하게 될 때 가족이 바로 옆에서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준비와 연습이 바로 생존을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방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과 같은 만성질환을 꾸준히 관리하고 금연, 절주, 규칙적인 운동을 실천하는 것이 심장마비를 막는 첫걸음입니다. 심장 건강에 좋은 채소와 식물성 식단을 꾸준히 섭취하고 포화지방과 염분 섭취를 줄이셔야 합니다. 평소 건강관리와 응급상황 대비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셔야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은 이제 더 이상 사 점 육 퍼센트의 절망적인 통계에 속하지 않습니다. 이 귀한 정보를 오십 대, 육십 대 부모님이나 친지분들께도 꼭 전달해 주십시오. 이 영상 하나가 온 가족의 안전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노후를 활력연구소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